여기 술 파는 곳이 있네요. 음료랑 술을 구매할 수 있는 곳. 오, 환타하고, 각종 술이 다 있어. 이거 막걸리도 있어. 복순당. 쌀 막걸리. 얼마야? 여기 다 붙여서 들어온다. 일본, 한국 술. 이렇게 다 들어오는구나. 음료수도 이렇게 다 들어오네. 75바트 하네. 사디카. 여기 소주도 있어. <laughs> 아, 소주도 팔고. 그러니까 여기 다 실링을 해서 소주 근데, 4,000원. 비싸다. 스카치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태국 하면 리젠시 이런 게 유명하지 않나? 오, 브랜디 360바트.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오는구나. 와인도 많아. <laughs> 수고했다. 야, 여기는 조금 비싼 술인 것 같아. 역시 잭 다니엘. 이건 얼마야? 오, 2,500바트. 여기는 더 넘버 7 이런 것도 있고. 야, 술 종류를 잘 모르니까. 야, 무슨 아이언볼. 이 뭐 같은 모양 같기도 한데. 여기 일본 술도 있구나, 이렇게. 하긴 일본 술이 없을 수 없지. 이런 거 하면, 오, 200바트, 300. 12,000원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오, 아이리시 진도 있고. 오, 와인은 어떤지 한번 볼까? 레드 와인, 그랜드 피치, 590. 이건 와인이 조금 비쌌구나, 더 소주보다는. 당연한 건 한데. 아, 여긴 좀 와인이 좀 세구나. 여기는 거의 한 7, 4, 28,000, 30,000원대. 4, 46. 이건 한 15,000원. 4, 46. 300바트, 400바트, 500바트 정도 하네요. ที่นี่มีรีเจนซีไหมคะ 아,
มีค่ะ อันนี้ ขวดใหญ่ big ค่ะ อันนี้ small
아, 위스키, 리젠시. ที่นี่เท่าไหร่คะ 리젠시가
Big
아, 580밧.
อ่าฮะถ้า small
아, 어? Different?
อันนี้ อ่า ใช่ อันนั้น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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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ze
아니, 아, 아니? 아, Big? 아, big size 580. 작은 게 380.
อันนี้ small size ใช่
아, 아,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여기 이렇게 파는구나.
แต่ทางนี้ก็จะเป็นของไทยแลนด์ทั้งหมด
아,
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ทั้งหมดค่ะ เป็นพวกโซจูพวกเหล้าที่ทำมาจากผลไม้อะค่ะ ของเชียงใหม่ของทั่วประเทศไทย ค่ะ
탕못. 아, 아, ไทย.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이렇게 해서 술을 많이 파네, 여기서. 여기서 싸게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ขอบคุณค่ะ. 그래서 술 이제 싸게 사고 싶으면 여기 와서 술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산티탐에 있는데 이제 조니 워커스 그래가지고 술 많이 파는 곳. 그래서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리젠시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섞어가지고 sparkling하고, 아니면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소주, 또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 막걸리. 그러니까 심심하신 분들은 저기서 사면 돼. <laughs> 그러니까 전 같은 거 찢어갖고 먹을 때는 이제 소주 먹고, 이제 닭꼬치나 이런 거 먹을 때는 맥주 먹어도 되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